니나나 나니 나나 나니 나나 나니 나나 나니 소리 지청 나 나니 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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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습니다. 앉으시죠. 다시. 이제 뭐 할까요? 어, 사과해 주실 건가요? 네. 라이브 재밌나요? 네. 아, 그러면 또 어, 오늘 재밌는 이야기 좀 들려 주세요. 그건 잘 몰라요. 재밌는 얘기 오늘 한거 없어요? 학교에서? 음, 네, 없어요. 그래요? 음. 그러면 얼마 전에 깁스 다 풀었죠? 네. 깁스 한달 동안 한, 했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얘기해 어. 보세요. 재미없어요 그래요? 이건 뭔가요? 이는 어떤 거 좋아해요? 전장전원이 되는 거 좋습니다. 예? 전회사원이 되는 거 좋았어. 아, 회사원 되고 싶어요? 응. 어, 그러면은 응. 혜성원, 네 응. 한번 해보면 어떡해요? 좋아요. 그래요. 혜성원 한번 해보시죠. 어디서? 그럼 내, 아빠랑 내일 바꿔보죠. 아빠 회사 안 가고 경기 회사 가고. 어때요? 싫어요. 아빠는 초등학교 가보고. 싫어 저 하죠 거기 어른들만 갔는데 아니에요? 어 어린이도 갈수 있죠. 아니, 그런 거 싫은데요. 그래요? 네. 그러면 경준이는 뭐 좋아해요? 저방가은 좋아합니다. 예? 소가관 소방관이요? <laughs> 왜요? 몰라요, 그냥요. 음, 그러면 요 요즘... 네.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이 뭐예요? 범석 TV, 겐부링 아르랑, 어 존존이랑 프네미랑 룩스 유튜브요. 어, 이런 총몇 몇 개예요? 그러면 음, 응? 그러면 네. 총몇 개죠? 여섯 개요. 그러면 종주 좋아하는 그 영상이 뭐예요? 영상 보기 전 잠깐 좋아하는 <laughs> 아니 아니 정진이가 좋아하는 영상은 어떤 거 어떤 거 많이 봐요? 걔네들거 응. 음. 뭐에 대한 거 많이 봐요? 네 지금 제가... 네. 범석 TV 범석 TV에서 걔네가 주로 뭐 속을 하죠? 지 걔네들 퍼블리이 파... 타임 파... 음, 팔팔 실은 잘한다고 합니다. 팔 실은요? 저는... 어 퍼피 플레이타임의 내용 좀 알려줄까요? 아이들이 실종이 됐고 아이들이 사람들이 네. 장난감으로 만들어진 뒤 예. 거기에 폐가되었습니다. 예. 근데 사실 망해가는 회사를 예. 다시 살리는 방법은 예. 자연 자연스토이를 만드는 거래요. 예. 자이언트 토이요? 네 거기 나오는 캐릭터가 누구죠? 바비 거기 호기게시미쉬 부기보 브론 캐피 캔디캔 마미롱 레그 데디롱 레그 베이비롱 레그 브로드타임 알리, 로 어, 로드위그 사장, 방동면. 그렇게 많이 나와요? 애벌레, 번저분이, 개벌레, 애벌레 아니고, 네, 애벌레, 번저분이, 데이지, 박시부, 윤.